더 자유롭고 높이 날아오를 MTB 자전거를 원하신다면 날렵한 모터가 라이더를 보조하는 eMTB는 어떠신가요? 거칠고 에너지 넘치는 travel을 위한 전기산악자전거 트렉의 이십일 년형 레일 세븐입니다. 작고 가벼우면서도 역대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신형 보쉬 퍼포먼스 라인 씨엑스 모터가 장착되었는데요. 일 회 충전 시 기존의 배터리보다 더 먼 거리를 달릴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트렉의 탈착식 통합형 배터리 시스템은 배터리를 프레임 속으로 완전히 숨겼습니다. 외부 손상 위험이 없으며 깔끔한 라인을 자랑하죠. 공구 없이도 손쉽게 배터리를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다섯 개의 eMTB 모드는 직관적이면서 한 손으로 쉽게 조작이 가능하지만 지형에 따라 자동으로 자연스러운 라이딩을 제공하고 배터리 소모를 줄여줍니다. 핸들이 돌아가는 것을 방지하는 녹블록이 적용되어 돌발 상황이 자주 일어나는 산악 라이딩을 안정적으로 이끌어줄 거예요. 시마노의 피스톤 브레이크와 든든한 앞뒤 서스펜션이 과감한 내리막길 주행을 받쳐줍니다. 더 거칠고 신나는 라이딩을 위한 eMTB, 트렉의 레일 세븐을 헬로벨로에서 만나보세요.